거의 간사로 돼 있어서 또 이제 저는 어쩔 수 없이 나가서 이제 절대 한방 치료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고 여러 가지 한약재가 뭘 쓰는지도 모르겠고 오히려 유산돼, 유산이 증가된다는 보고도 있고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쉰, 저는 그냥 쉬는 기간 동안은, 쉬는 기간 동안은 그냥 하시라고 그래요. 그냥 임신을 시도 이제 시험관을 들어가야 되거나 새로운 사이클을 들어가야 되면 한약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이제 여러 가지 성분 자체에 의해서 좀 과자중이라든지 좀 난포가 큰, 큰다든지 거기에 영향을 주고 실제적으로 이제 뭐 좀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그렇게 해서 도중에 중간 중단된 경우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시술을 들어가면 일단 끊게 하고 또 이제 쉬는 기간 동안은 정도는 뭐 한약 치료를 하시든 그런 걸 하든 자유롭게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난자의 질이죠. 질. 난자의 질을 어떻게 하면 좋게 할 것인가. 그게 그걸 알면 저희도 저도 아마 아마 네이처나 사이언스에 논문을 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 그게 참 어려워요. 어, 이제 그 여러 가지 선전들 나오잖아요. 대표적인 게 뭐 항산화제, 항산화제. 예, 한때는 이제 뭐 비타민 D 같은 경우도 그 자체만 읽어보면 만병통치약이에요. 그냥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뭐 암도 다 치료할 수 있고, 그다음에 난자질도 좋아지고 다 좋아져요. 비타민 C도 그렇고, 그다음에 코큐텐, 그다음에 뭐 멜라토닌, 한때 좀 유행했던 레스베라트롤. 근데 이론적으로 따지면 이제 항산화제를 복용을 하면 산화, 항산화 스트레스를 예, 생기는 이제 여러 가지 위험, 여러 가지 요소 같은 걸 좀 줄일 수 있어서 도움이 되는 건 하는데, 그래서 정말 그 많이 드시는 분은 진짜 많이 드시죠. 일단 뭐 엽산은 기본으로 드시고, 그다음에 엽산도 이제 자연 엽산이냐 합성 엽산이냐 그거 따져가면서 다 드시고, 그리고 비타민 D는 요새 기-, 비타민 D는 조금 드시라고 권장드려요. 제가 요새 저기 유럽 생식의학회 가이드라인에 보면 비타민 D는 도움이 된다라고 아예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엽산이랑 같이 드시면 되고 한 천에서 이천 정도 드시라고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검사해보면 비타민 D 결핍이 상당히 많아요. 요새 워낙 뭐 다 그 실내 생활만 많이 하시고 또 다 선크림 바르고 다니시기 때문에 비타민 D 결핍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엽산, 그냥 엽산이랑 같이 쭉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나머지 이제 영양제들, 뭐 항산화제, 비타민, 항산화제랑 비타민들은 아, 그것도 말씀드린 대로 도움이 된다는 보고도 있고 안 된다는 보고도 있는데, 저는 그냥 너무 맹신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영양제다, 영양제로 생각하고 드셔서, 저 환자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뭘 해야 되냐고, 임신을 위해서 뭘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제가 하는 얘기가 딱 뻔해요. 제일 첫 번째 하는 얘기는 운동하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운동.
운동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확실히 운동을, 근데 너무 과도한 운동이 아니라 저는 그냥 하루에 한 일주일에 삼, 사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좀 빨리 걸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너무 천천히 걸으면 땀이 안 나기 때문에 좀 빨리 걸어서 땀을 좀 쭉 뺄 정도, 그 정도 강도로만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첫 번째는 운동이고, 두 번째는 이제, 어, 골고루 드시라고 그래요. 골고루 드시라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제 환자분 중에는 그 진짜, 아, 그런 분도 계셨을 거예요. 콩을 갈아서 직접 두유를 드시는 분도 계셨었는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그래서 그냥 골고루 드시라고 하고, 그다음에 영양제는 말 그대로 영양제일 뿐이다. 그게 난소를 정말 좋아지게 하거나 그러기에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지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려요.